이번 시간에는 선대칭 함수하고 점대칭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선대칭 함수야. 예를 들어서 x는 a의 대칭인 함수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x는 a가 이렇게 있었습니다. 이 x는 a의 대칭인 함수라는 얘기는 x는 a를 기준으로 해서 똑같이 떨어져 있는 그런 x값들을 집어넣으면 대칭적으로 점들이 찍힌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좌표들이 이렇게 x는 a의 대칭으로 찍혀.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시면 이런 형태로 그려지는 함수를 말합니다. 자, 얘는 표현을 어떻게 하냐면 f의 a 더하기 x나 f의 a 빼기 x나 항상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x는 모든 실수 x야. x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x는 a가 여기 있다. 그러면 a 플러스 x라는 것이 x가 만약에 양수라면 a 플러스 x가 이런 데 있을 수 있겠죠. a에서 양수 x만큼 떨어진 거니까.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x면 이쪽에 있겠네. a에서 양수만큼 거꾸로 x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그때의 함수값이 항상 같대. 그러니까 만약에 이때의 함수값이 얘라면 a-x일 때의 함수값도 높이가 똑같이 이렇게 찍힌다는 얘기입니다. 아니면 a 플러스 x가 여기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분명히 a-x는 여기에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의 점들도 똑같은 높이에 찍힌다는 얘기라고. 그래서 x는 a를 기준으로 양쪽에 똑같이 점들이 찍히기 때문에 얘는 x는 a에 대하여 대칭이 될 수밖에 없어. 얘네들을 좀 살펴보면 a 플러스 x하고 a 마이너스 x는 둘이 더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얘네들 더해볼게. 그러면 무조건 x가 없어지게 돼 있어. 그쵸? 그리고 얘를 2로 나눠보시면 얘가 항상 a가 나옵니다. x값이 어떤 놈이든 x는 어차피 없어지니까 항상 a가 나오죠. 아, 얘네 둘의 가운데에 둘이 더해서 2로 나눴다는 얘기는 둘의 가운데라는 얘기죠. 둘의 가운데에 항상 a가 있다는 얘기죠. A 플러스 x와 a 마이너스 x 가운데에 항상 x는 a가 있다는 얘기고 그 양쪽에 있는 값들을 집어넣었을 때 함수값이 항상 똑같기 때문에 x는 a의 대칭인 함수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표현도 가능한 거야. f에 2a 빼기 x 얘하고 fx가 같대.
자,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하면 항상 누구니? 2a죠. 2로 나누면 a입니다. 아, 이 둘의 가운데에도 항상 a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얘도 x는 a의 대칭이라는 뜻이라고. 아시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f에 3a 빼기 x 이렇게 되어 있고, 뭐 여기는 누구로 할까? 마이너스 a 플러스 x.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럼 얘도 얘네 둘을 항상 더하시면 뭐가 나와? 2a가 나오죠. x값에 관계없이. 그리고 2로 나누면 a입니다. 얘네 둘의 가운데에도 항상 a가 있구나. 그 a를 기준으로 해서 양쪽에 똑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을 때 3a-x가 여기 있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x는 이쪽에 있는 겁니다. 그때의 함수값이 높이가 똑같이 찍히는구나. X는 a의 대칭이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해 가셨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f에 4 플러스 x 이렇게 나와 있어. 그리고 f에 10 마이너스 x다 이렇게 줬습니다. 그럼 얘는 어디에 대칭일까? 얘하고 얘를 더하면 항상 14입니다. 2로 나누면 7이죠. 아, 얘는 x는 7의 대칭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이해 가셨습니까? 자, 그러면 f의 마이너스 x가 f의 x다 라고 한다면 얘네 둘을 더하면 항상 누구니? 0이죠. 2로 나눠도 0이야. 아, 얘네 둘의 딱 가운데가 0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x는 0의 대칭이구나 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우리가 x는 0이라는 것은 누구니? 얘를 말하는 거죠. 얘가 x는 0이잖아. 즉 y축 대칭 함수구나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앞으로 이런 표현이 나오면 y축 대칭 함수고 그런 함수를 우리는 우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점대칭 함수를 살펴볼게. 두 번째, 점대칭 함수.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누구의 대칭을 할 거냐면 예를 들어서 a, b의 대칭인 함수를 보겠습니다. 자, 어떤 a, b가 있을 때 이 a, b의 대칭이라는 얘기는 만약에 a보다 큰 쪽에 어떤 값을 집어넣었더니 함수값이 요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반대로 점 대칭에서 여기에도 점이 찍혀야 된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야 점 대칭 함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얘를 요 x값을 a-x다라고 하면 얘는 누구로 표현하시면 될까? 둘의 가운데에 a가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얘는 a 플러스 x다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죠. 둘이 더해서 2로 나누면 항상 a니까. 그러면 그때의 함수 값이 f의 a-x라고 볼 수 있을 거고 이때의 함수 값을 f의 a 플러스 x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두 함수 값의 가운데에 누가 있는 거야? 항상 b가 있어야 되는 거죠. 아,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구나. 이 두 함수 값의 평균이, 얘를 2로 나눈 게 평균이죠. 그게 항상 누가 돼야 된다고? B가 돼야 됩니다. 모든 x에 대해서. 자, 이게 a, b의 대칭인 함수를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표현될 수도 있고 아니면 f의 a 플러스 x 더하기 f의 a 마이너스 x 얘가 2를 넘겨서 2b로 표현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물론 우리는 a를 기준으로 똑같이 떨어진 놈들, 얘네들을 표현하는 것을 방금 선대칭에서 배웠거든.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2a 플러스 x. 그럼 여기가 누구였으면 좋겠니? F의 마이너스 x였으면 좋겠죠. 얘네들을 더해서 2로 나누면 항상 a니까 얘가 2b다. 이렇게 표현되어졌을 때도 얘는 a, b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f의 3a 플러스 x 그리고 여기는 f의 5a 마이너스 x 그리고 얘가 뭐 6b가 나왔다. 그럼 얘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될까? 자, 얘하고 얘를 더하면 항상 누구야? 8a죠. 2로 나누면 4a입니다. 아, 이 둘의 딱 가운데에 4a가 있는 거야. 4a, 컴마 그리고 얘네들을 2로 나눠보시면 항상 누구야? 3b죠. 그러니까 3b, 4a, 3b에 대해서 항상 대칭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예를 한번 들어볼까? 예를 들어서 f의 6-x 더하기 f의 8 플러스 x 이 값이 6이 나왔다라고 해봅시다. 그럼 얘는 누구의 대칭이니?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누면 7이니까 7, 그리고 얘를 2로 나누면 3이죠. 7, 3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F의 마이너스 x 더하기 fx 이 값이 0이래. 자, 그러면 얘네 둘의 가운데에는 누가 있는 겁니까? 더해서 2로 나누면 항상 0이죠. 0, 그리고 얘를 2로 나눠봤더니 이 두 함수값의 평균이 0이죠. 0, 0의 대칭이구나. 아, 그리고 이 fx를 우변으로 이항을 하시면 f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fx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시면 얘는 0, 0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자, 0, 0이라는 것은 우리가 원점이라고도 보는 거지.
얘는 원점 대칭 함수구나. 그리고 원점 대칭 함수는 특별히 기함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fx가 2차 함수다라고 줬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을 줬어. F의 2 플러스 x가 f의 마이너스 x하고 같대. 그러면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누면 항상 1이니까 얘는 x는 1의 대칭인 함수구나. 그런데 2차 함수니까 얘가 대칭 축이 되겠구나라는 걸 바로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fx가 나중 가서 3차 함수가 나오거든. 이 3차 함수는 항상 어떤 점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입니다. 그래서 f의 3 플러스 x 그리고 더하기 f의 7 마이너스 x가 6이다. 이렇게 나오면 얘하고 얘를 더해서 2로 나눴더니 5죠. 5, 얘를 2로 나누면, 즉 얘를 2로 나누면 걔네들의 평균이 3이 되죠. 이 3차 함수는 5,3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구나. 이런 식으로 파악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